우리 왔었지?
망성수 리얼로 찍었는데.
아이고, 여기 지금 여기가 묵호등대 올라가는 길이에요. 언니 얼굴 좀 봐요. 아이고, 이렇게 보여야 되는 거 맞아요? 보려면? 오전 내에 비가 와가지고 핸드폰 완전히 사망했어요. 물 먹어가지고 AS센터 가야 될 것 같아.
여기가 논담길. 이거 찍어, 이거.
논담 골길 야경이네.
이거 논골담길.
이렇게
이거 옛날 뭐야?
어.
논골담길.
와, 이렇게 가고 있어요. 동해망상 무름방석. 아이고, 힘들다. 와, 어달길이죠, 어달.